하나님은 정말로 그 야차가 없어요. 그 사람 걸 배우려면은 바짝 따라가야 돼요. 자꾸 피하면 안 돼요. 가까이 가기를 즐거워해야 돼요. 그걸 아는 사람은 자꾸 가까이 와요. 그런데 멀리서 자꾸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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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는 데를 자꾸 있으려고 하면은 그게 벌써 그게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바짝 따라가야 돼요. 여기 있으라 해도 아닙니다. 나는 할 겁니다. 이래야 돼요. 겨우 의인이 되면은 의인을 누가 만듭니까? 겨우 의인이 되면, 그 말씀도 있어요. 겨우 의인이면은 의인을 어떻게 만들어내냐 이거죠. 바싹 따라다니면 배워야지. 그래갖고 결과적으로는 엘리사가 딱 받고 나니까 엘리사에게 능력이 딱 임하니까요. 선지성도들이 다 와서 무릎 꿇는 거예요, 엘리사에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억울하면은 출세를 해라고요. 바짝 따라다니면서 배우시라고요. 배우셔야 됩니다. 부분적으로 알지 말고 오늘 또 병 고치고 내일 또 귀신 쫓고 완전한 데 나가라 그랬어요. 완전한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완전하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 아들이 되는 거. 누가 내 형제고 내 부모냐? 내 아버지 뜻대로 한 자가 내 형제고 부모고 자매다. 내 영의 양식은 아버지 뜻을 먹는 거다. 뜻을 행하는 것이 양식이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항상 내 생활 속에서 주님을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사무엘이 안 오니까, 이를 기다려도 안 오니까 사울이 제사를 드렸죠. 물어봐야 되는데 사울도 알았어요. 간구치 못했다. 은혜를 간구치 못하고 부득불하 해갖고 제사를 드렸다. 환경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환경을 이야기하지 말고 물으면 될 거 아니냐 이거죠. 물으면은 조금 있으면 온다든지. 제사를 딱 지내고 나니 금방 왔어요.
시험은 못 쳐버렸죠. 한 번 더 기회를 줬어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요, 한 번 기회 주는데 너무 좋아했어요. 아이고, 다 죽여야 된다. 남녀 뭐 육축 다 죽여야 된다. 애기까지 다 죽여야 된다. 했대 사울이요. 에이, 그까짓 거. 영화를 보니 그래요. 에이, 그거 하면 되지 뭐 그까짓 거 이랬어요. 환경에 걸리는 거예요. 환경에. 두려웠어. 사람이 두려워서 못해요. 이 불법을 해버렸어요. 그죠? 물어보지도 않고 지가 왕이 돼버렸어요. 왕자리 줘놨더니 자기에게 고난이 있잖아요. 그죠? 우선 이것이 문제지요. 자기 고난이 있을 때 해버리는 거예요. 번제 드리기를 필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며 사무엘이 가로되 왕이 행한 것이 무엇이뇨? 사울이 가로되 백성은 나에게서 흩어지고 당신이 정한 기한 내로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으면, 그러니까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은혜를 간구치 못하였다 하고, 은혜를 간구치 못하는 그 이게 벌써 죄에 걸려버렸는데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다. 벌써 이미 이 사람이 그게 안 돼 있잖아. 정리가 안 돼가 그래요. 그래서 물어보지 않는 게 죄다 이 말이죠. 완전하신 분한테 물어보고 물어보는 대로 하면은 완전하게 이루신다는 거죠. 부분적인 게 아니고 완전하게 예수님 다시 오신 예수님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